Parents sometimes try to justify a child's bad behavior with a rationale. 자, 부모님 때때로 정당화하기 위해 노력한다. 이런 뜻이면 정당화하다 이런 뜻이죠. 자, 아이들의 나쁜 행동을 뭘 가지고? 당연히 어떠한 이유를 가지고서 이렇게 나쁜 행동을 정당화하려고 노력한다. 자, Robert was running around with a wrong crowd. 그래서 로버트는, 자, run around는 어울리다 이런 뜻이야. 이 글 재밌어. 좀 읽어봐. 부모님이 자기 자신을 정당화하는 게 아니고 내 새끼를 지금 정당화하는 거야. 이렇게. 자, 누구하고 어울려? 자, 잘못된 무리, 나쁜 무리하고 어울리기 시작한 거야. 얘가 어울리고 있어. 비행청소년이 된 거지, 다시. The implication is that Robert's behavior was influenced by or caused by the other members of the crowd. 자, 암시, 함축 이런 뜻이거든. 여기서 그냥 함의, 이것이 담고 있는 의미야. 자, 이것이 담고 있는 의미는 이렇다. 자, 로버트의 행동은 자, 영향을 받는다. 즉, 이 뒤에 보면은 그 무리의 다른 구성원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고 그 무리의 다른 구성원들에 의해서 유발된다 라는 것을 담고 있다. 이런 뜻이잖아. 그래서 자, 나쁜 애들이 있어. 자, 내 새끼가 지금 여기 로버트가 들어가 있단 말이야. 이렇게? 이 상황이 지금. This may sound good. 자, 이것은 뭐 좋게 들릴지도 모른다. 자, 내 새끼가 행동하는 건 이 또래 집단의 영향력에 의해서 얘네들 때문에 내 새끼의 행동이 형성이 되고 이런 행동을 하게 된다. 충분히 뭐 어느 정도 이유 있는 설명인 것 같잖아. 자, 그리고 it may be a correct assessment as far as it goes. 자, 그리고 그것은 자, 올바른 평가일지도 모른다. As far as it goes는 어느 정도는 이런 뜻이야. 어느 정도는. 하지만 it leaves out the fact. 하지만 그것은 이러이러한 사실을 leave out은 배제한다, 무시한다 이런 뜻이야. 자, 이러이러한 사실을 설명하지는 못한다. 자, the fact 다음에 나오는 that은 동격의 접속사 that이지. Robert was also willing, participating and contributing member of this crowd. 자, 로버트도 또한 willing은 자발적이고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있고 그 다음에 자, 이 무리의 구성원에게 기여를 하고 있다. 이런 뜻이지. 봐봐. 로버트 내 새끼가 다른 애들에게만 영향을 받아? 로버트가 다른 아이들한테도 영향을 주고 있잖아. 그치?
근데 이거 설명을 잘 못한다는 거야. 부모들의 말만 들으면. 그리고 that he probably influenced the other to about the same degree that they influenced him. 자, 그는 로버트는 아마 영향을 미쳤다. 다른 아이들에게. 이런 말이지. 자, 똑같은, 약 똑같은 정도로, 어느 정도 꾸며주지? 그들이 즉 로버트에게 영향을 미쳤던 똑같은 정도로 로버트도 다른 아이들에게 영향을 미쳤다. 이런 뜻이지. 자, granted는 인정하건대, crowd, 예를 들어서 gangs, 이게 갱은 진짜 깡패 집단이 아니고 그냥 비행 청소년 무리 정도 해석하면 돼. 자, 인정하건대, crowds sometimes do things collectively that the individual members may not do by themselves. 자, 이런 무리는 때때로 집단적으로 이러이러한 것들을 한다. 그래서 이 대시 꾸며주는 것은 things야. 이렇게. 이러한 것들을 한다. 자, 개인 구성원들이 혼자서는, 그들 스스로는 또는 그들 혼자서는 하지 못하는 것들을 집단적으로 하는 경향이 있다. 이제 혼자서는 못하는데 뭉쳐있으면 갑자기 막 깡이 생기잖아. 그래서 하게 되잖아. 하지만 blaming the crowd for bad choices and irresponsible behavior misses the point entirely. 하지만 그 무리를 나쁜 선택에 대해서 이 얘네들이 내가 나쁜 짓 했다, 나쁜 선택을 했다라고 이 무리를 비난하는 것. 그리고 이런 irresponsible, 책임감 없는 행동을 선택했다고 이 무리를 비난하는 것은 동명사 주어지. 자, 전적으로 어떤 요점을 비껴나간다. 이런 뜻이지. 요점을 비껴나간다. 자, 첫째로, 자, friends, associate, crowd groups are choices and second blank. 자, 먼저 자, 친구, 그리고 이때는 동료라고 해석하면 돼. 동료, 그리고 무리나 이런 단체는 선택적이다. 선택적인 거지. 이 아이가 선택한 거잖아. 그 무리에 들어가겠다. 로버트가. 그리고 두 번째로 이러이러하다. 두 번째로는 지금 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답투답게. 개인들은 영향을 주고 영향을 받는다. 무슨 뜻이지? 자, 그 그룹을 구성하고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영향도 받고 그 사람들에게 영향을 준다. 이거잖아요.
This is one very good reason why friends and close associates should be chosen carefully. 자, 이것은 한 가지 매우 좋은 이유이다. 왜 친구들과 가까운 동료들이 신중하게 선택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좋은 이유이다. Not simply encountered and accepted. 자, 단순히 우연히 만나거나 encountered, 우연히 만나거나 단순히 쉽게 받아들여지는 게 아니라 over a period of time, 시간이 지나면서 it matters, 그것은 중요하다. 실제로 이제 얘가 많이 컸는데 예전에 가르치던 학생 중에 얘가 진짜 금강 중 일진이었어. 응? 얘 주변의 무리들은 진짜 애들이 다 건들건들한 아이들이었어. 근데 내가 얘 엄마하고 엄청 친해. 얘 엄마가 아이고, 우리 애가 맨날 왜 이렇게 걔네들하고만 어울리는지 모르겠다. 이래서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이제 엄마가 깨달은 거야. 얘가 일진 중에 일진이라는 걸. <laughs> 그래서 아이고 내가 그 저기 우리 아들 주변에 있는 친구들을 욕할 게 아니고 내 아들이 얘네들한테 나쁜 영향을 끼치는 거를 <laughs> 조심시켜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바뀌시더라고. 그래서 아, 참 현명하시다. <laughs> 그렇게 생각을 했지. 그 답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개인과 집단인 거지.